팔십팔 번에서 X랑 Y 값을 각각 구하는 건데 제일 먼저 나는 비씨의 길이를 구해줄 거야. 아니, 그리는 그 비씨를 그을 거야. 이십사 도랑 똑같은 데를 찾을 건데 여기가 이십사 도인 거 알 수 있어. 왜냐면 이렇게 엇각 쳐서 여기니까 억각관계에서 한번 멀리 간 거. 그럼 여기 이십사인 거 찾았으면 삼십육과 이십사를 더해서 육십, 여기가 육십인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다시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육십인 걸 알 수 있어. 그래, 이렇게 엇각했다가 멀리 간 여기가 육십이랑 똑같기 때문이지. 뭐 어쨌든 그럼 여기가 육십이면 또 하나 알 수 있는 사실이 우리가 원이 있고 한 점에서 이 원한테 접선을 그으면 얘네들 길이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 이 Q가 지금 그런 상태거든? 얘랑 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이 육십 도와 여기가 육십 도로 일치하는 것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이 X각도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 왜냐면 이 삼각형은 여기 육십, 육십, 백팔십에서 육십 빼면 나머지가 육십 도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다음 그럼 X는 이제 육십이라고 나왔고 Y만 구하면 되는데 Y랑 똑같은 각은 Y랑 똑같은 각이 아니라 Y랑 마주보고 있는 각을 봐. 여기 Y와 여기를 더해서 백팔십이 나와야 하는데 이미 여기가 육십, 여기가 이십사면 백팔십에서 육십 도 빼고 이십 도 빼면 이 별이라는 각을 알 수 있어. 그럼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다를 통해 Y도 구할 수 있겠지.